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불규칙한 질서와 우리의 삶이 정상적이 아닐 정도로 세상은 변화되어 있습니다. 세상과 우리의 죄가 이웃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복음을 듣고자 하지만 아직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과 진실한 말씀의 통로를 만나지 못한 세상 모퉁이에 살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사 그들에게 우리의 발걸음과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저하고 있는 교회와 저희의 신앙을 일으켜서 열방의 빛으로 사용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우리의 영을 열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지난주 목요일 한국에 도착하여 검사를 받고 십사 일간의 자가 격리 중에 있는 케냐 목회신학원의 김좌명 선교사입니다. 어, 케냐 소식에 대해서 궁금하시겠죠? 예, 케냐는 아직 검사 건수의 십 퍼센트 내외, 어, 양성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 어, 사망자 수는 십 명에서 이십 명 정도 높은 편이지만 자체적으로 백신을, 어, 구입하는 것이 그 국가 재정에, 어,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유나 더블유에이치오, 그다음 빌 게이트 재단을 통해서 인도에서 그리고 우방국인 미국이나 영국에서 백신을 들여와 접종을 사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인도 사태 때문에, 어, 정상적인 그 백신이 들어오기 있지, 들어오고 있지는 않지만 변종이 많아 여전히 삼 차 대확산에 대한 잠재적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지난, 어, 이월에서 오월까지 제이 차 락다운이 진행될 때 한국 선교사들 뿐만 아니라 많은 그 케냐인들도, 어, 적지 않은 피해를 겪고 있고, 어, 순전하고 그리고 거룩하게 선교하셨던 선교사님의 소천 소식도 우리는 접하고 많은 슬픔을, 어, 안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무후무한 바이러스로 촉발된 미래 사회의 불안감, 그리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사회적 혼란과 교회 본질에 대한 질문과 앞으로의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를 갖고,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늘 영적 육적으로 강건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최초 인간의 범죄 이후에 이러한 비슷한 죄의 연장선에 있는 인간의 파괴는 예측이 되어 있었습니다. 인간의 문명을 너무 과신한 탓일까요? 서서히 이겨내고는 있지만 지구 한편에서는 우리를 포함해 여전히 영적인 것과 그리고 이에 대한 관심을 갖고 축적된 경험과 기술 그리고 지적인 정보를 통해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영적인 문제로 해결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신비한 능력을 갖고 어, 접촉하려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 많이 존재해왔고 그리고 믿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신비한 호기심과 관심은 이십일 세기 지금 이 시대에도 늘 세계 각지에서 촉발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주변의 과학적이고 대용량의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할지라도 신에 대한 염원은 가슴 한구석에 늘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인간은 문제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 찾은 것이 비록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에 대해서 묻거나 관심은 없습니다. 해결한 것에 대해서 그들은 만족을 갖습니다. 본질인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데 이 세상은 예수님으로부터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다른 것에서 답을 찾더라도 그 갈망은 해결되지 않고 늘 공허해 있거나 비어 있거나 메말라 있습니다. 그 가슴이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다 하더라도 뻥한 거죠. 허해져 있습니다. 세상이 복잡할수록 이 열망을 채워보려고 노력해도 인생만 허탈해진 것이죠. 인간을 만든 예수님으로 진짜 채워야 할 예수님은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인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현재 인간의 조건이며 선교를 하게 되는 동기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 하나님의 인간을 그 형상으로 창조하셨죠. 이 형상의 개념 자체가 쉽게 정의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다른 피조물과 나누지 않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인격의 신성은 아니지만 하나님적인 그 어떤 인격성을 하나님은 다른 동물과 식물과 나누지 않고 단 우리에게 그 어떤 것을, 그 형상에서의 그 어떤 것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삼 장에서 하나님적인, 하나님적인 것을 가진 인간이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 인간이 불행히도 뭘 선택했습니까? 사탄에 의해서 선악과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인류 최초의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자, 타락하게 됐습니다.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바로 즉시 나타났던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첫 번째는 수치심입니다. 벌거벗었다는 거죠. 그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스스로가 옷 입은 동물은 우리 주변에 없습니다. 수치심을 알 필요가 그들에게는, 우리에게는 없었던 거죠. 이후 인간은 다스리도록, 그렇죠? 범죄 이후에 인간은 다스리도록 준 피조물에 그 속에 숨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우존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거죠. 이로부터 종교가 새겨, 새겨, 생각, 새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에 의지하는 존재로 자연에 숨어버리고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에 의존하게 돼버리는 그런 존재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찾을 때까지 그 어떤 것에 자신의 욕망을 허한 가슴에 채워놓고 그것에 만족하면서 생활하게 된 것입니다. 다스리지 못하고 다스림의 대상이 되어버리는 외부 존재에 의탁하게 되는 인간의 종교심이 그때부터 발현되게 된 것입니다. 둘째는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찾을 때 전능하신 그리고 전지하신 하나님이 몰라서 아담과 하와를 찾았습니까? 무엇을 물어보고 싶었던 것이죠? 무엇을 물어보고 싶었냐면, 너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어디 있느냐? 너는 내 안에 있어야 하는데 왜 밖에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내 안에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하는데 왜 밖에 있는 것을 선택했느냐라는 거죠. 너와 내가 야고, 약속을, 언약을 세웠는데 그 언약을 왜 거부했느냐라는 거죠. 그 언약 안에 있는 너를 만나고 싶었는데 왜 밖에 있는 것을 선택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아담의 말은 내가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뀐 적이 있습니까? 인간이 바뀌었습니다. 바뀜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생각입니다. 자신을 보고 시각의 변화를 느낀 것이죠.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자신을 창조하신 모든 것을 주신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불필요한 두려움을 그가 느끼게 된 것입니다. 즉 자신에게 말도 안 되는 수치심을 느끼고 죄의 결과가 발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소위 오늘날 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흔히들 이야기하는 선교라는 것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선교라는 말은 일반적인 한자에서 교를 선전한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거죠. 선교를 성경적으로 찾아보면 그 단어 자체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선교는 바로 미션을 말하는 거죠. 미션은 바로 그 소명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표현해서 사명을 우리 인간에게 이 땅에 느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간적이며 인간적으로 표현해서 죄를 범한 인류에게 사명을, 그 죄를 범한 인간에게 찾아와서 사명을 느끼신 것입니다. 회복해야 되겠다. 그런 큰 부담을 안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액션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를 운행하시는 그 사랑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태어난 교회는 탄생 자체가 선교적이기에 본질과 목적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세상 타락한 문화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과 등을 지고 있거나 하나님을 외면하는 이들에게 우리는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그 인자하신 분을 드러내 보여야 합니다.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 있는 다름을, 그 다름이 바로 무엇입니까? 거룩함입니다. 세상 속의 다른 거룩함을 우리는 드러내야 합니다. 세상 이렇게 사는데 왜 저 사람들은 손해를 보거나 보면서 아니면 저렇게 살고 있는 것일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죠. 기독교인의 삶의 방식이 찔림의 의미를 그들에게 부여해 줘야 합니다. 그곳에 예수님을 우리를 통해서 보게 해야 되고 진실을, 그 다음에 진리를 알고 싶어 하게끔 우리의 삶은 바뀌어져야 합니다. 그 내면에 숨어 있고 꿈틀거리는 무엇인가가 되살아나도록 우리가 그들 앞에 다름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생각의 변화, 지식의 변화는 자신을 새롭게 별, 발견하게 하는 촉매제가 되게 해서 세상을 다시 보게 해야 합니다. 이후 세상을 똑같이 볼 수 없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를 보고 그 진실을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들은 그들의 생각의 변화, 지식의 변화를 통해서 세상을 똑같이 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십 장 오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 교회의 선교적 자세로 우리 주변은 차츰 주변의 영향력, 사회 사람들에게 동력을 제공하고 자극제가 되어서 촉진제가 되어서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싶어 하실 것입니다. 그게 바로 누굽니까? 바로 우리가 다름으로 거룩하게 살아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줄 때 그들은 우리를 알고 싶어하고 우리를 알았을 때 그 안에 숨쉬고 역동적으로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말이 될지는 모르지만 사람들이 인생을 살 때 가끔 하는 말이 자신의 인생 목적에 열심히 가득 채운 듯하지만 자주 듣는 말이 인생이 일장춘몽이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살아보니 공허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교회가 해야 될 우리의 본질입니다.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욕심과 열망과 열정을 가지고 살지만 그 마음속에 여전히 공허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줘야 될 우리의 본질이고 선교적인 자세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지난번 씨티아이 목회신학원에서 졸업 후 코로나십구로 목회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목회자 삼십 명을 초청해서 현재의 고난을 강서중앙교회가 기억하고 있으며 도움의 손길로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다라고 어, 학생들과 목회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참 감사했고 여러분의 헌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어, 헌신에 동참해 주신 모든 교우들께 이 시간 학생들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코로나 시기입니다. 우리의 본질로 돌아가서 교회가 선교적으로 세상에서 자기 위치에서 우리의 목적과 의미를 되찾고 그, 어, 교회에게 요구하신 선교적 삶을 우리에게, 어, 매 순간 요구할 때 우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어, 강서중앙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때에 교회가 선교적임을 늘 알게 해주시고 내가 믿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통해 나의 다름을 통해 주변과 사회가 예수를 갈망하며 찾아나갈 수 있도록 내가 처한 현장에서 나를 일으켜 세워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 세계 열방까지 나의 기도가 나의 헌신이 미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